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저희가 홀리가든 카페 간판을 달고 이제 오픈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이 주 동안 새로운 경험을 해봤고 어, 기대와 설레임 속에서 오픈을 하- 했고 이 주간 뭐 나름대로 음, 뭐 잘 한 것 같아요. 뭐 크게 당황하지 않고. 그래서 이 주간 있었던 일과 어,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뭐 아무 우리나라에서 사망자도 없이 이 사태가 잘 끝나기를 바라봅니다. 어, 제가 이제 카페를 오픈하고 이제 어, 이 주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음, 뭐 자영업자 분들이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 하잖아요. 장사가 너무 안 된다. 근데 저는 이제 처음 해보는 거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져 초창기에 오픈을 해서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더 잘 될 수 있는데 안 된 건지 아니면 그랑 상관이 없는 건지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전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제 이 주 된 카페를 운영해 본 지 이제 이 주 됐기 때문에 앞에 데, 비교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저희 이 카페도 어, 그 영향을 받는지 안 받는지에 대해서 어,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어, 저는 이제 이 주 됐으니까 첫 번째 주보다 요번 어, 주가 어, 손님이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더 늘었기 때문에 뭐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이 뭐 아주 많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이 전주보다 이번 주가 더 심해졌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음, 오히려 저희는 손님이 늘었으니까 음, 뭐 영향이 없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이프랑 저랑 카페를 처음 해보는 거라 뭐 아직까지 손에 완벽하게 익지는 않았어요. 어, 나름대로 연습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도 어, 역시 실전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큰 무리 없이 지금 음, 손님 응대를 그래도 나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카페를 오픈하고 뭐 아직 초보고 이제 뭐 이 주 됐는데 뭐 제가 카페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그냥 저희가 배운 대로 어, 저희 기준에 아, 합격한 메뉴만 제공하고 있고, 음, 좋은 재료로 어, 음료를 만들어서 어, 적정한 이윤을 남기고, 그러고 좋은 음료를 어, 제공하는 걸 목적으로, 그리고 좋은 공간에서 어, 고객들이 좀 쉬기도 하고 이렇게 공간을 즐기면서 나름 시간을 보내는 걸 어, 저희의 기쁨으로 알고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뭐 카페를 운영하면서 느낀 점들 이런 것들 종종 영상에 올릴 건데, 저희 제가 어, 카페를 운영하는 전문 어, 채널도 아니고 그냥 제 일상 중에 하나의 그냥 어, 모습이기 때문에 그냥 가끔 카페 내용을 올리겠습니다. 어, 뭐 카페 메뉴의 레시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뭐 아직 초보인 제가 그런 거 올리기에는 조금 음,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냥 소소한 이야기를 위주로, 그리고 어, 그냥 민박도 하고 카페도 하면서 이렇게 농촌에서 시골에서 살아가고 있는 저의 모습을 어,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는 채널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유지해 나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뭐 이번 영상은 저, 제가 카페가 이제 카페 오픈한 지 이 주 됐고 뭐 그냥 이 주 동안 나름 괜찮았다 뭐 이런 정도를 그냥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